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모시기 어려운 분 한 분 모셨습니다. 예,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교육학 교수 이길상입니다.
네.
2021년에 커피 세계사 플러스 한국 가배사라는 책을 썼는데, 이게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출판사들로부터 커피책 요구가 많아서 2023년에 커피가 묻고 역사가 답하다라는 두 번째 책을 썼는데 이걸 역시 베스트셀러가 돼서 이후에 KBS 제1라디오에서 커피로 맛보는 역사를 1년 동안 생방송을 진행하기도 했고, 이번 학기에는 서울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역시 제 책의 제목인 커피가 묻고 역사가 답하다, 시즌2 또 강의를 맡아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커피로 행복한 남자 이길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또 신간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신간 소개 한번 해줄 수 있겠습니까?
네네. 네, 이번에는 커피 세 번째 책인데요. 완벽하게 한국 커피 역사를 새롭게 쓴 책입니다.
네.
아직 책 제목은 정하지는 않았지만 아마 커피로 한국 역사를 이렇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최초의 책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그동안 오마이뉴스에 연재를 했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편집을 하고 새로운 내용을 많이 가미해서 썼는데요. 아마 책이 출판되면 한국 커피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커피를 통해서 한국 근대사, 현대사를 좀 한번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한 관심거리가 되고, 언론에서도 상당히 많이 다뤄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책 제목은 정하지 않았지만 출판되자마자 아마 여러 언론사 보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귀에 금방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제 이름이나 아니면 커피 역사로 검색하셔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면 언제쯤 출판될 예정인가요?
아마 이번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7, 8월 정도에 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7, 8월. 아, 예, 아주 기대가 되는 책인 것 같습니다. 아, 그 중에서 재미있는 스토리 하나를 소개해 줄 수 있으신가요?
네네. 이 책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 소개되는 스토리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정도 소개를 하면요. 우리나라를 방문했었던 1880년대 서양인들 중에서 여성들 중에서 명성황후와 가장 먼저 커피를 마셨던 사람이 누구일까?
네. 아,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그동안은 비숍 여사, 즉 영국의 그 여행가이면서 지리학자인데, 이분이 1895년 명성황후가 세상을 떠나기 전 직전에 마신 게 가장 오래된 서양 여성과 명성황후가 커피를 마신 기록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이것보다 무려 11년 전에 커피를 같이 마신 서양 여성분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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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이분은 그 당시 1884년 초에 우리나라와 영국이 수교를 하고 서울의 그 영국 공사관이 처음 개설됐을 때 그 영국 공사였었던 분과 함께 그 공사의 딸이 들어왔어요.
아, 네. 네. 네.
왜냐하면 공사는 일본 공사로 있을 때인 서울에 오기 5년 전에 부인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전, 왕실 의전이나 이런 거 할 때 부인을 대신하기 위해서 그 따님이 같이 들어왔던 겁니다.
네네. 아, 네.
그래서 그 딸, 마리안느라고 하는 딸이 이 명성황후의 초대를 받고 경복궁을 방문을 해서 커피를 마신 기록을 남겼어요.
네네. 네네.
이 기록은 잘 그동안 발견이 안 됐던 게 그 영국이나 뭐 미국이나 서양에서는 여성들이 결혼을 하면 이름과 성을 다 잃어버립니다.
네네.
보통은 이제 성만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요즘은 이제 성만 바뀌는데 옛날에는 아예 이름조차 부르지 않아요.
네네.
그냥 누구누구 부인이 됩니다.
아,
그냥 남편의 이름이죠.
네네. 네네.
그래서 마리안느도 원래는 마리안 파크스 아버지의 성을 따고 본인의 이름을 사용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커피를 마실 때까지 그랬는데 한국을 방문하고 나서 불과 한 2, 3, 2개월여 있다가 중국 베이징에서 영국 남자와 결혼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캐스윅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해요. 제임스 캐스윅과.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역사 속에서 문헌에서 이름이 사라져요.
네네.
그냥 미세스 제임스 캐스윅이 돼버리죠.
네네.
이분 기록이 잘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이분에 관해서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분이 결혼하기 직전에 명성황후와 함께 커피를 마셨던 기록이 있습니다.
네네. 네. 어,
그러니까 비숍 여사와 커피를 마셨다는 것보다는 거의 11년 이상 우리 커피 역사를 앞당길 수 있는 기록이죠.
네. 어,
뭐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등장하는 게 저의 신간입니다.
네네. 아, 그러면 그런 스토리를 어디서 자료를 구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예, 제가 뭐 이 추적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옛날 신문입니다.
아, 옛날 신문, 네.
옛날 신문은 샅샅이 읽다가 의심 가는 부분이 있으면 그 주변 신문 기사나 그 시대에 뭐 외국의 자료나 뭐 이런 것들을 요즘은 뭐 챗GPT도 많이 활용하지만 뭐 구글 서치를 이용해서도 그렇고 외국 문헌을 이용해서도 어떤 주제, 어떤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 거의 동시대에 나온 동서양의 모든 자료들을 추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네네. 네. 아, 네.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네.
그리고 다양한 검색어를 동원을 해요.
네네.
아까 그 마리안느 같은 경우에는 마리안느 팍스인데 이름이 어느 순간 이름이 바뀌어서 미세스 제임스 캐스윅이 됐으면 이 캐스윅을 가지고 또 검색을 또 한참 합니다.
네. 어, <laughs>
그러면은 캐스윅이라는 사람이 이 상하이에서 사업을 했었던 사람이다라는 걸 알게 되고, 이 사람의 사업 파트너들을 또 확인하다 보면 이 마리안느가 남편과 같이 사업을 하던 영국의 어떤 귀족에게 편지를 주고받은 내용이 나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예. 네네. 아, <laughs>
그런 그 편지 내용 안에서 명성황후와 커피를 마셨던 기록, 뭐 이런 기록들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아, 네.
뭐 이렇게 보물찾기 같은 건데 약간 그 금광을 발굴하는 것과 비슷해요.
굉장히 보물찾기 같은. <laughs> 네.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그냥 야산이었는데 조금 조금씩 파다 보면 나중에 다이아몬드가 나오고 금이 나오는 거를 어느 순간 좀 느끼게 되죠.
네. 예. 아, 금맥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죠.
그렇죠. 이 금맥을 찾는 사람들, 노다지 찾던 사람들이라든지 캘리포니아에서 그 골드러시의 주인공이 됐던 사람들이 보면 약간의 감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느 순간.
예.
처음에는 막막한데 반복 경험을 하다 보면, 아, 이렇게 찾아가다 보면 여기에서는 뭔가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많은 장비를 동원해서 본격적으로 파죠.
음, 아, <laughs>
그러면 정말 나오기도 하고 이럽니다. 물론 실패 확률도 있지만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거는 이제 약간 육감으로 이렇게 느끼는 게 있는데, 역사학자로서 느끼는 그런 느낌 같은 게 있어서
네. 아, 네. 시간과 돈을 활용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예.
여러 가지를 다 투자를 하다 보면 나의 경험과 시간, 돈 이런 것들이 합해져서 어느 순간 갑자기 눈앞에 새로운 스토리가 등장을 하게 되죠.
네. 음, 네. 네. 산속에서 삶을 찾는 것처럼 심마니의 심정으로 <laughs> 네, 역사의 산속을 헤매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런 느낌 때문에 공부를 멈출 수 없고, 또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이런 발견을 통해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이 새로운 에너지로 또 새로운 자료를 찾고 그거를 또 글로 남기고, 예.
예, 예. 또, 또 찾다 보면 또 그 전에 또 사실 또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국 커피 역사 163년, 거의 164년에 접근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커피가 처음 들어왔던 게 1861년이었으니까, 네, 벌써 대단히 오래됐죠.
아, 예, 예. 아, 어, 1861년. 네. 아, 그러네요. 저희는 아관파천 또 생각나 <laughs> 30년 전에 얘기.
그 역사를, 그 아관파천 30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커피 역사를 새롭게 완전히 정리하는 게 이번 저의 신간이 될 겁니다.
네, 네.
예.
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책이 나오면 다시 한번 우리 카페 산다를 찾아서 산다가 얼마나 또 이렇게 성장을 했는지도 제가 직접 확인하는 그런 두 번째 촬영 다시 한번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실물 영접? <laughs> 네, 네네.
제가 가끔 산다에 와서 커피를 마셔봤는데 이 서울대 주변에서 커피로 이 정도 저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곳이 있었다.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산다 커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로스팅 정말 잘하시고 또 적당한 정도의 스몰 토크도 아주 능하신 분이고 항상 커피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접근을 하고 연구도 하고 뭐 이런 분이어서 제가 약간 friendship, 우정을 느끼는 이런 분입니다.
아, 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